성도 여러분, 오늘은 1월 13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2절에서 26절입니다. 오늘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치신 일과 중풍병자를 고치신 일이 나옵니다. 이 환자들은 사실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함 받을 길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병자였기 때문에 병자들은 부정하게 여겨져서 성전에 오거나 제물을 드리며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속죄함을 받을 수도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중풍병자 같은 사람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이런 그 죄사함의 선포를 해주시고, 또 나병 환자의 몸에 손을 대시고 그에게 따뜻하게 위로하시며 또 치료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지요. 더 감동적인 것은 이 중풍병자를 고쳐주려고 데리고 온 친구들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 왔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어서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계신 집에 그 지붕을 뜯어내고 그리고 그리로 침상을 달아서 내려서 예수님 앞으로 내려서 고쳐달라는 겁니다. 참 이들의 모습이 얼마나 참 간절하고 그리고 친구를 사랑하고 그런 모습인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둘러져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돌아가지 않았어요. 이 친구를 고치기 위해서 끝까지 애를 쓰는 것입니다. 그들의 의지가 대단하지요. 그런가 하면은 이 지붕을 벗기는 이런 그 기발한 생각을 해냅니다. 아주 창의적인 생각을 해내죠. 그런가 하면은 또 지붕을 뜯어내는 그런 수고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셨어요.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이죠. 의지가 굽혀지지 않는 그런 든든한 의지를 갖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 기발한 생각을 하는 것도 믿음입니다. 그리고 또 수고를 아끼지 않고 그렇게 힘을 쓰는 것도, 이것도 다 믿음의 힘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형제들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모든 것들은 믿음의 힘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의 수고, 또 그들을 위한 사랑, 또 교회를 섬기는 기발한 생각들을 하나님께서 풍성히 허락해 주셔서 믿음으로써 주님의 나라를 더욱더 이루어 가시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중풍병자를 사랑하는 친구들로 말미암아 중풍병자는 구원함을 얻고 죄사함을 얻었습니다. 주여, 우리들도 이런 적극적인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친구들을 살리는 주님의 일꾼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